지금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긴급 소식입니다. 드디어 빗썸의 만트라 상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장 시 대응 방법, 무조건 수익 내는 방법, 그리고 언제 어떻게 나가야 하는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불과 한 달 전부터 오늘만 기다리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정확히 맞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빗썸에서는 거의 일주일에 한두 개씩 상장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라 빗썸 켜놓고 눈에 불나도록 봐야 합니다. 저는 일단 일정을 미리 입수를 했기 때문에 그 전부터 강조를 했었는데 지금 막 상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빗썸에서 기습 상장을 시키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밥도 못 먹고 달려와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때가 여러분들 수익 2000% 이상 낼 수 있는 어마무시한 기회가 왔기 때문이에요. 지금 급하게 말씀을 드리는 점 알고 계시고요. 좋아요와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만트라로 무조건 수익 내드려야 하니까 자, 이런 시장 눈여겨봐야 한다고 제가 그렇게 잔소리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 이번에 상장되는 만트라 기반이 상당히 튼튼합니다. 아무 잡코인 수준이 아니고 본인의 네트워크 기반입니다. 상장 후에 조정을 받더라도 지지선 밑으로는 안 내려갈 거고요. 근데 여기서 유의를 해야 하는 게 지금부터 진짜 세력들이 개미들 다 털고 갑니다. 이 세력들의 흐름들, 세력 매집이 강하게 들어가는 코인이라 이렇게 차트 흐름 가지고 눈속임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아직 바닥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모든 거래소에서 가격이 일시적으로 상승 한번 쫙 나올 겁니다. 이게 며칠 사이로 한번 최고점 찍고 갈 거라서 무조건 지금 3일 동안 골든타임인데 한번 훅 떨구고 나서 진짜 2차 상승 갑니다. 우리 목표는 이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최고점에서 사서 떡락할 때 울면서 탈출을 할 거거든요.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입수한 이 세력 정보들 언제 어떻게 가격 만들고 어떻게 흐름 만들 건지 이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제가 지금 상장 직후에만 공유 드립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자료들 공유 드릴 건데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일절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4460-0694 이 번호로 만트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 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010-4460-0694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